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정치외교학과의 김남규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시계열 횡단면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있어 개체 간의 이질성을 다루기 위한 임의효과 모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의효과 모형은 개별 효과를 고정된 것으로 간주하고 추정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확률 분포를 따르는 임의 변수로 간주합니다. 다시 말해 개별 효과는 개체들의 다양한 속성, 즉 설명 변수들과는 무관하게 임의적으로 주어지는 것으로 보고 개별 효과를 통계 모형의 오차항에 남겨둡니다. 임의 효과 모형은 이러한 가정을 바탕으로 모든 개별 효과를 추정하지 않고 개별 효과의 확률 분포를 규정하는 모수만을 추정합니다. 대신 추정량의 일관성을 위해서 개별 효과와 설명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0이라고 가정합니다. 따라서 개별 효과가 설명 변수와 독립적이면 임의 효과로 부릅니다. 만약 상관되어 있으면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고정 효과로 부르고요. 만약 임의 효과 모형의 가정처럼 개별 효과와 설명 변수가 상관되어 있지 않은 경우 고정 효과 모형처럼 개체별 효과를 직접 통제하게 되면 주어진 자료로부터 더 적은 정보를 활용하게 되고 그로 인해 계수 추정량의 효율성은 감소하게 됩니다. 물론 개별 효과와 설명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존재할 경우 임의효과 모형의 추정치는 편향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개체 내 차이와 개체 간 차이를 모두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임의효과 모형은 partial pooling 접근법으로도 불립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임의효과 모형은 효율적인 추정을 위해 개별 효과와 고유 오차에 대한 가정을 합니다. 개별 효과는 개체 간 서로 독립적이고 고유 오차와도 비상관하다고 가정합니다. 또한 오차항의 분산, 공분산 구조에 대해 특정한 가정을 합니다.
오차항의 분산은 모든 개체와 모든 시간에서 시그마 알파 제곱 더하기 시그마 입실론 제곱으로 동일하고 동일한 개체 내 다른 시점 간 오차항의 공분산은 시그마 알파 제곱으로 동일하다고 가정합니다. 여기서 시그마 알파 제곱은 개별 효과의 분산이고 시그마 입실론 제곱은 고유 오차의 분산입니다. 반면 다른 개체 간 오차항의 공분산은 0으로 가정합니다. 이러한 가정하에 임의효과 모형은 효율적인 추정량을 도출해냅니다. 대신 오차항에 대한 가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정효과 모형과 달리 OLS 방법으로 추정이 불가능합니다. 대신 일반화 최소제곱법, 실행 가능한 일반화 최소제곱법, 최후 추정법, Bayesian 추정법 등의 방법을 통해 추정합니다. 수학적으로 임의효과 추정량은 다음과 같은 수식을 통해서 계산됩니다. 식 6은 임의효과 모형이 변수값에서 변수들의 개체당 평균을 완전히 소거하지 않지만 일부분을 소거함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세타를 보시면 다소 복잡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개별 효과 분산과 개별 오차 분산 간의 비율입니다. 만약 개별 효과 분산이 0이라면 세타는 0이 되고 임의효과 추정량은 pooled OLS 추정량이 됩니다. 반면 t가 매우 크거나 개별 효과의 분산이 고유 오차의 분산에 비해 훨씬 클 경우 세타는 1에 가깝고 임의효과 모형의 추정량은 고정효과 모형의 추정량과 비슷한 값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임의효과 모형은 두 모형의 절충적 추정 방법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고정효과 모형과 임의효과 모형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할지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둘 간에는 상충효과가 존재합니다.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개체별 효과가 설명 변수들과 상관되어 있지 않음을 가정하는 임의효과와는 달리 고정효과는 개체별 효과와 설명 변수의 상관을 허용합니다. 따라서 만약 관측되지 않은 시간 불변의 개체 효과가 존재할 경우 고정효과 모형은 누락 변수 편의를 제거할 수 있지만 임의효과 모형은 편향된 추정치를 갖게 됩니다. 고정효과 모형의 이러한 장점은 국가 간 시계열 자료를 분석할 경우 크게 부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의 개별 효과가 그 국가의 정치 경제적 속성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서 개별 효과를 통제하지 않는다면 누락 변수 편향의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정효과 모형은 통계에서 편향을 줄일 수 있지만 대신 추정량의 비효율성은 고정효과 모형이 지불해야 할 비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정효과를 추정하기 때문에 많은 자유도를 잃게 되는데 특히 T의 크기가 작을수록 비효율성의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설명 변수가 시간 불변인 경우 완벽한 공선성 문제로 인해 고정효과 모형으로 분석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고정효과 모형의 단점은 임의효과 모형을 선택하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임의효과 모형의 추정량은 개별 효과와 설명 변수 간의 상관성이 존재할 경우 편향의 문제를 지니고 있지만 모든 개별 효과를 추정하지 않고 확률 분포를 규정하는 모수만을 추정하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간 불변인 변수의 개수도 추정이 가능합니다. 대신 임의효과 모형은 n이 클수록 더 잘 작동합니다. 이러한 논의는 두 모형의 선택 시 추정량의 편향성과 비효율성의 상충 효과에 대해 고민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만약 어떤 이론이 어떤 설명 변수의 영향이 어떠한 형태로 갖게 될지 안내해 줄 경우 이론에 따라 추정 방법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경우 편향성과 비효율성의 상충 효과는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니라 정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조건 속에서 편향의 문제가 클지 아니면 비효율성의 문제가 클지를 따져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클락의 린저의 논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모형의 선택을 위해 임의효과 모형의 추정치와 고정효과 모형의 추정치를 비교하는 하우스만 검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검정의 귀무가설은 임의효과와 고정효과의 추정치가 같다는 것입니다. 즉, 임의효과 가정이 충족되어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할 경우 두 모형의 추정치가 서로 다르지 않으므로 더 효율적인 임의효과 모형을 사용하는 것이 더 낫겠죠. 반면 임의효과 가정이 충족되지 않아 귀무가설을 기각할 경우에는 편향된 추정치를 갖는 임의효과 모형은 적합하지 않고 고정효과 모형을 쓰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다만 샘플 크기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검정 결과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귀무가설을 쉽게 기각할 수 있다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안으로 소위 상관 임의효과 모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상관 임의효과 모형은 다음 식과 같이 임의효과 모형의 모든 설명 변수의 각 개체별 평균값을 설명 변수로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변수들의 개체별 평균값은 시간 불변으로 개체별 고유효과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식 7에서 베타1은 개체 내 추정량, 즉 고정효과 추정량을 의미합니다. 또한 변수들의 개체별 평균값들의 개수들이 모두 0이라는 가설을 검증하여 임의효과 모형의 적합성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해당 가설을 기각할 수 없다면 개체별 평균값을 제거한 일반적인 임의효과 모형을 사용하면 되고, 그렇지 않다면 평균값을 설명 변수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또한 식 7은 식 8과 같이 변형이 가능한데, 이 경우 베타1은 개체 내 추정량, 즉 고정효과 추정량을, 베타3는 개체 간 추정량을 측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두 계수가 같은지를 테스트하여 개체 내 영향과 개체 간 영향이 같은지를 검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체별 이질성 문제를 다루기 위한 고정효과 모형과 임의효과 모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시계열 횡단면 데이터의 동태적 이슈를 다루겠습니다.